어, 제가 전작까지는 음, 저도 막내 포지션이었던 것 같아요. 항상. 근데 이번에 화랑을 결정하고 나서 제 캐스팅까지는 제가 생각을 안 해봤었는데 어, 캐스팅된 친구들 보니까 다 저보다 어리더라고요. 그래서 어, 큰일 났다 이거. 그동안 내가 참 의지를 많이 해왔었는데 이제는 내 어떤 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중간 포지션이 된 것 같다라는 것을 체감했고요. 그리고 나서 정말 좋았던 게 뭐냐면 또 이제 구십일 년생 동갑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제 뭐 다른, 다른 역할을 한 친구들도 구십일 년생 동갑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사실은 친구들끼리 친해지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어, 특히나 작품을 할 때 동갑내기들끼리 친해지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너무 빨리 친해지고 너무 뭐 자주 연락도 하고, 그러니까 이 중에 모난 사람이 아무도 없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우리가 굉장히 화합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어, 아무래도 밖에서 만나는 시간보다는 현장에서 만나는 시간들이 많았는데, 어, 그때마다 정말 이번 촬영이 굉장히 덥고 힘들었거든요. 근데 우리끼리만 만나면 굉장히 에너지가 넘치고 그 에너지로 더위도 잊고 찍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음, 물론 모두에게 너무 고맙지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태형이한테 너무 고마웠던 게, 사실 저도, 음, 같이 참, 작품에 참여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한 게 사실이고요. 그리고 연기를 처음 했기 때문에 아, 과연 이 친구가 얼마나 적응할 수 있을까, 그리고 얼마나 빨리 적응할 수 있을까가 숙제라고 생각했는데 첫 대본 리딩 때 마-, 만났을 때부터 아, 내가 괜한 걱정을 했구나 싶을 정도로 친화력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다가와서 뭐, 뭐 물론 제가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지만 먼저 다가와서 물어보고 어울리려고 노력하는 모습들이 너무 귀여워서 저뿐만 아니라 지금 여기 있는 모든 친구들이 아마 태형이를 굉장히 귀여워하고 있거든요.
어,
그만큼 막내 역할을 너무 잘해줘서 어, 굉장히 작품이 이제 마지막으로 치솟을 때는 굉장히 뿌듯했고, 어, 많은 분들이 뭐 태형이의 어떤 처음 하는 연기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시겠지만 저는 처음부터 완벽할 수는 없다고 생각하고, 음, 근데 발전해 나가는 모습이 분명히 보이기 때문에, 어, 그런 점들이 다 우리가 노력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작품이 끝날 때는 정말 하나가 되는 기분이었기 때문에 그런 에너지들이 고스란히, 어, 시청자분들께 전달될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네.
네. 그 백양띠죠? 구십일 년생들이. 그쵸. 양띠시죠? 네. 양띠가 또 궁합이 잘 맞는 분들이 만나셨나 봐요.